자연이 그려낸 맑고 순수한 수채화. 가을 스케치. 어느새 가을이 파란 도화지에 새하얀 물감과 다양한 색깔의 물감을 준비했다. 바람은 뭉게뭉게 배경색을 칠하고 나무들은 열심히 어울리는 색채로 풍경을 그린다. 고추 잠자리 맴맴 들판을 채색하자 풀벌레도 한 귀퉁이서 찌르르 찌르르 가을을 그린다. 어느덧 그림 위로 햇살이 비치니 울긋불긋 아름다운 풍경화가 완성된다. 가을 스케치. 가을은 그림 그리기 딱 좋은 계절이다. 나는 그림을 잘 모르지만 가을엔 왠지 스케치북을 들고 들판에 나가서 그림을 그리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하는 생각이 든다. 봄엔 화려한 유화가 어울리겠지만 가을엔 맑고 수수한 수채화가 어울릴 것 같아. 가을에는 우선 하늘이 한 점 구름 없는 파란색으로 아름다운 도화지를 펼쳐줄 것이니 우리는 바람을 불러 하늘에 뭉게구름 몇 개 그려넣어 배경을 칠하고 그 밑에는 빨강, 노랑, 갈색 잎의 나무와 숲으로 어울리게 풍경을 그리면 된다. 그리고 가을 그림에 없어서는 안 될 고추잠자리와 메뚜기, 귀뚜라미 같은 풀벌레 몇 마리를 그려넣으면 그들이 알아서 온 들을 돌아다니며 찌르르 찌르르 음악까지 연주하면서 가을을 그려넣는다. 가을에는 아직 익지 않은 과일과 한창 물들고 있을 나무들을 위해 여전히 땀을 흘리며 비춰줄 햇빛을 빼놓을 수 없는데, 그렇게 햇빛이 물감을 말리며 빛을 비추면 수채화가 마르면서 울긋불긋 아름다운 풍경화가 완성된다.